차마.
아니면 씹덕 느낌으로다가 이제 여자친구가 부장님이었던 건에 대하여 약간
그치.
어.
이런.
그치.
<laughs> 나쁘지 않다.
그치. 나, 나 근데 그런 거 은근히 많잖아.
<laughs> 마, 맞아 맞아 맞아. 어그로 잘 끌리고.
나 아나 모습도 접어야 될 것 같아. 오늘 상태가 영. 가보자고. 잠깐만요. 저
어, 이거 못 떨궜다. 좆됐다.
저 도는 중.
좆됐어요.
힐 주는 중.
아직까지 도는 중. 크게 도는 중.
<coughs>
우리 트레 잡혔거든. 아니 트레래. 키리코 잡혔거든요. 잠깐만.
힐러만 따는 중.
올라갔어요? 잠깐만요. 올라갈게요. 올라갈게요.
어머, 나 죽어버려.
힐 주는 중. 아나원. 그렇지.
여기 야타 떨어졌거든요.
여기 캐, 캐서디.
야타 컷. 아.
그래 건드리 마. 씨보세야. 컷.
그 안에 있잖아.
못했어요.
아씨, 어, 시봉새 컷. 어, 나, 나도 컷.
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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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다. 그렇지. 빨리 잡아라.
힐러 잘랐어. 좋았어.
단단해지기.
좋아 좋아 너무 좋아. 밀어버려. 못 밀면은 이건 사람이 아니야.
맞아 트레네.
어, good job. 역시 우리 팀 믿고 있었다고.
좋았다. 좋았다.
아씨, 소전이나 해야 되나? 아, 이 트레 오늘 처음 해보거든요.
야, 나 오늘 빡게 발려는 욕심을 버리니까 오히려 잘 되는 것 같아.
아니, 제가 왔잖아요. 행운의 아이콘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! 가버렸?
어, 화물 제가 밀어요.
아, 아 나쁘지 않아요. 아, 소전 할게요.
원숭이 완피.
트레이서 안 맞는 것 같아. 존나 안 맞아 트레.
잠깐만. 아이고.
나쁘지 않아. 아직까지 괜찮아.
저 정크랫 뒤에 있는 거 좀 봐줄 수 있나?
잡았어.
응, 나이스.
나이스.
힐 안 돼요. 키리코 없어요.
아 씨발 단단해지기.
어.
아 진짜 와줘야 돼. 아 제가 왔어요. 아주 힘 좀 줘봐. 나이스. 감사합니다.
알아서 살아, 둔피면. 나는 차, 그, 겐지, 겐지궁 차면은 드릴게요.
가버려!
우리 둔피 살 수 있나?
좀 있어.
아이고. 까비요?
원숭이 숙여오는 게
아, 내가 오늘 수면이 안 맞, 수면을 이걸 왜 못 맞추지?
나, 나 가버, 나 조만간 가버릴 듯. 저 세상으로.
음, 음, 까비? 이거 나노 겐지 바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?
까비 까비. 확인. 겐지짱 파이팅.
나노로 그냥 둔피 줄까? 어우, 씨, 위도 있었네.
누구야?
응, 응, 응. 위도 저쪽 이 층, 왜, 오른쪽, 오른쪽 이 층?
<laughs> 가버려!
원숭이 원, 원숭이 원, 원숭이 원, 원숭이 원.
아, 원숭이 개핀데 진짜.
응, 까비?
단단해지기.
으아!
아니, 죽어, 어차피. <laughs> 뭘 살려 그래.
아이씨, 솔저 하자.
<coughs>
가볼게요. 힐 밴이요?
솔저 건드지 뭐.
나이스.
으아! 반해버려.
근데 좀 아- 키리코님 혹시 화물 좀 밀어주실래요? 나중에 복.
아, 줬다는걸?
음,
음.
원숭이 뛰었고.
음, 저 화물 밀게요.
원숭이 나랑 같이 뿜빠이 중 데이트하는 중 뒤져버리고.
아유. 키리코한테 뛰었어요?
브리핑 좋고.
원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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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있다, 궁 있다.
어? 응.
우가짜까 우가짜까.
힐 밴이에요.
원숭이.
어, 순보 타시면 될 듯? 한번 다시 때리시죠.
원숭이 반피.
뒤져버려라, 위도우년아.
원숭이 컷.
컷, 나이스. 잠깐만. 어, 나이스. 혹시 궁 있나요?
아이고 나 뒤져붙다 카이. 어, 뭐고?
까비.
사기다. 어, 왜 이래. 한 챔프만 하기 싫지 여러 챔프 하고 싶어요. 이상해요.
음, 그럴 수 있죠. 개피야.
누가?
잡으라.
자브라. 자브라 챔프가 있나요?
그냥 죽여버려. 저거는 해내야 돼.
리언님 나랑 같이 놀자. 리언님 나랑 놀자. 우리 팀 다 알아서 해.
혹시 히리코 힐 되나요? 키리코님, 감정 표현하시고 저 힐 좀 주세요.
힐, 힐 달래. 리언님, 리언님 힐 달래. <laughs> 아, 힐 달래요 선생님.
감정 표현 그만해주고요.
자, 자동 힐 아니냐고요.
<laughs> 나 이거 왼쪽으로 돌아가서 해야겠다.
어?
파라 반피.
나노 한번 채워. 오, 쏘리. 아, 괜히 내려왔잖아, 씨. 한, 한 대씩 때리면.
뭐냐 솔저.
잠깐만요. 힐이 안 되네.
그냥 너?
아씨, 이 새끼 나 버리고 도망가는 거 보소?
아, 버린 건 아니고.
키리코 나타.
<laughs> 버린 건 아니야?
키리코
오케이. 잡으면 인정.
아리코 키리코 발리코 형아.
잡으면 인정.
파라 반피.
이 뭐야, 뭐야, 싸가지 없는 새끼.
파라 컷. 모라 모이라 반. 뭐야 나 자꾸 죽어요.
어?
선생님들 솔저 좀 잘 봐주세요.
네.
원숭이 무서워요.
네, 원숭이 저한테 오네요. 키리코님 순보 여기. 오케이.
오 빠른 브리핑.
점점 게임이 빡세지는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<laughs> 좀 뭐지? 가볍게 하고 있는데? <laughs> 어,
아, 개무섭네. 원숭이 개피, 원숭이 개피.
어, 원숭이 잘라. 그렇지.
되나, 되나?
된다, 된다. 파라원이야.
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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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하면 된다. Let's get it.
나이스.
이지.
끝나버렸고.
지지. 예, 게임다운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어, 나도 살짝 그리웠어.
아니, 근데 내가 지금 에임이 조금 그래도 돌아올라 그래, 아나 에임이.
오, 캐릭 홀리 퍼킹.
뭐, 홀리 쉣.
역시 나 모이라한테 들켰으면 죽을 뻔. <laughs> 나이스.
역시.